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이렇게 모여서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 렘넌트들이 정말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그 언약이 마음속에 체험되게 하시고 그걸 넘어서 정말 성령 충만 받아 하나님의 증인되는 그런 렘넌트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세요.
아멘.
예수 그리스도
아멘.
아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자, 오늘은 아람, 아람 시대를 이긴 제자들, 숨겨진 제자들이라는 제목이에요. 자, 제자. 당신은 제자입니까?
아멘.
<laughs> 자, 선생님이 생각을 했을 때 제자, 제자한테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어떤 영적인 흐름을 가지고 있느냐인 것 같아요. 영적인 흐름. 이렇게 말하면, 응? 무슨 영적인 흐름이요?
검정.
이게 나을까요?
예.
어떤 영적인 흐름이요? 라고 생각을 할 수 있겠는데, 선생님이 생각했을 때 영적인 흐름은 두 개밖에 없는 것 같아요. 어떤 흐름이냐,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한 명은 불평하고 불만, 불만만 가지고 요런 영적 흐름이 있느냐, 아니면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문제가 왔을 때 하나님께 질문하고
음. 음.
하나님께서 해주시는 답을 기다리고 그리고 그 답이 왔을 때 실천하고, 이 두 가지 흐름이 있다고 생각을 해요. 우리 렘넌트들은 어떤 영적인 흐름에 있는가 생각을 하면서 들어갔으면 좋겠어요. 근데 이렇게 불평, 불만하고 불만만 하고 그리고 짜증내는 요런 영적인 흐름에 있는 사람들은 왜 이렇게 하냐? 내 생각과 맞지 않는 거야. 문제, 문제들이 내 생각과 맞지 않아.
음.
내 생각 아니면 내 이익, 내 이익에 손해가 된다던가 이럴 때 짜증과 불평, 불만, 아니면 내 감정. 아, 내가 짜증나는데 왜? 내가 화가 나는데 왜? 이런 내 감정에 휩쓸리기가 쉬워요. 근데 하나님의 사람은 왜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실천을 하느냐? 하나님의 말씀을 믿기 때문에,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이런 영적인 흐름을 가지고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런 사람들을 보고 뭐라고 했느냐? 무리.
음.
무리라고 하셨어요. 무리. 무리다. 그리고 이런 사람들을 뭐라고 하느냐? 제자.
아멘.
오늘 제목이 아람 시대를 이긴 제자들이죠. 숨겨진 제자들. 제자들은 하나님 어떤 문제가 왔을 때 그리고 어떤 사건 속에서 하나님께 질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다리고 하나님이 말씀이 떨어졌을 때 실천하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제자들이었던 거예요. 그거를 잘 생각을 하면서 오늘 말씀을 들었으면 좋겠어요. 우리 렘넌, 우리 렘넌트들이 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신뢰하고 있는가? 하나님을 진짜 믿고 있는가? 이거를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 그, 그 성경에 보면 아브라함한테 하나님이 아들을 주신다고 얘기를 하시잖아요. 아브라함 칠십다섯 살 때 하나님이 아들을 주겠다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언제 주셨나? 백 살 때 주셨어요. 백 살. 그러면 이십오 년 동안 무려 하나님이 언약을 하고 이십오 년을 기다리게 하신 거예요. 근데 아브라함한테는 아, 하나님이 나한테 씨를, 씨를 주시겠구나 라는 그 확실한 언약이 있었겠죠. 물론 그 중간에 흔들려가지고 육의 아들인 이스마엘을 낳기는 했지만 어쨌든 다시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기다렸던 거예요. 이십오 년을 기다렸어요. 또 이삭은 이십 년 만에 하나님이 아들을 주셨어요. 그리고 요셉은 열일곱 살 때 애굽으로 노예로 끌려가가지고 서른 살 때 총리가 됐죠. 십삼 년을 기다렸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의 확실한 언약이 없으면 이 기다림이 너무 힘들어요. 아, 하나님 왜 나한테, 어? 이런 일만 주시고 왜 나는 되는 게 없고 왜 나는 뭐 세계복음화 하는 렘넌트? 아, 말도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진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고 그걸 하나님이 우리 여러분들을 진짜 하나님의 증인으로 세우셨다는 거를 확신하는 렘넌트들은 그 시간을 진짜 누리면서 기다릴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오늘 본론에 보면 오바댜의 집에 숨겨진 제자들은 무엇을 하였을까? 라고 적혀있어요. 근데 선생님 한 번도 이거에 대해서 생각해 본 적이 없거든요. 굴에서 백 명, 백 명을 숨겨가지고 먹이고 재우고 했는데 그 제자들은 뭘 했을까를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일 번에 딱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뭘 했을까라고 생각을 해봤는데 불평, 불만? 그리고 내 생각과 내 입과 내 감정과 맞지 않아서 아, 왜 이런 굴 속에서 내가 살아야 되고 아우 뭐 나는 이런 생각을 했을까? 아니면 아, 그래도 내가 죽, 죽임 당할 수도 있었는데 여기서 살아서 다행이다. 아, 근데 또 죽임 당하면 어떡하지? 하면서 불안해했을까? 이런 생각을 해봤는데 이 제자들은 요걸 했을 것 같은 거예요. 하나님한테 이 상황에 대해서 질문하고 그리고 기다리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 실천, 하나님 말씀이 떨어지면 실천할 준비를 하고 요거를 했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진짜 이 제자들은 어떤 게 제자냐?
아멘.
우리 렘넌트들도 하나님께서 제자로 부르셨잖아요. 근데 그냥 교회 와서 아, 말씀 좀 듣고 기도하라니까 기도문 좀 쓰고 이게 제자가 아니라 진짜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이 렘넌트들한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보면 오직 성령이 너희한테 임하시면 증인된다고 하셨잖아요. 온 땅의 증인으로 하나님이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고 있는 사람이 제자인 거예요.
아멘.
그리고 하나님의 그 성취하실 때까지 기다리는 게 제자인 거예요. 그래서 오바댜의 주-, 신-, 집에 숨겨진 제자들은 말씀 잡고 기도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네요.
아멘.
그리고 이 번에 보면 숨겨진 제자 칠천 명은 어디에? 라고 적혀 있죠. 그 거기 본문에 오늘 우리 같이 읽었는데 열왕기상 십구 장 십팔 절에 보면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 명을 남기리니 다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아니하고 다 바알에게 입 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하나님이 이 칠천 명을 주시겠다, 내가 예비해놨다라고 말씀하신 게 언제였냐면 엘리야가 갈멜산에서 무려 팔백오십 대 일로 맞짱을 깠잖아요. 거짓 선지자들과. 그 거기서 이겼잖아요. 그래서 그 이기고 났을 때 우리 사람 된 생각으로는 어때? 어, 팔백오십 대 일에서 내가 이겼는데 이제 좀 사람들이 나를 좀 알아봐 줄 것 같고, 그리고 이세, 이세벨이 엄청 핍박했잖아요. 근데 이제 이 핍박에서도 조금 벗어날 것 같고 내가 전도하고 선교하는데 좀 편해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오히려 상황은 더 나빠졌어요. 이세벨은 더 엘리야를 죽이려고 난리가 났고 복음 가진 사람들은 더 죽이려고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엘리야가 좀 시험에 빠진 거예요. 낙심을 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저는 이제 할 수 없어요. 그냥 죽여주세요. 이렇게 말할 정도로 낙심을 했단 말이에요. 근데 그 고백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서 최고의 고백인 거예요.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그 고백이. 진짜 이 갈멜산 전투가 엘리야의 힘으로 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하신 거잖아요. 그거를 어떠, 어떻게 보면 고백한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도 창세기 삼 장 문제, 선생님이 맨날 말하는 그 근본 문제가 친구들 힘으로는 절대 해결할 수 없잖아요. 그 우리 완판 구원의 길 하면 인간의 노력 하면서 선행으로도 할 수 없고 종교로도 할 수 없고 철학으로도 할 수 없다. 인간의 어떤 방법으로는, 방법으로도 하나님을 만날 수 없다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이 창세기 삼 장 문제는 아무도 해결할 수 없는데 그 문제를 해결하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란 말이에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아, 진짜 하나님의 힘으로만 할 수 있구나. 하나님이 주신 능력으로만 할 수 있구나. 이거를 깨닫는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엘리사가, 아, 엘리야가 이렇게 엎드려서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셔서 호렙산으로 인도를 하세요. 그래서 세미한 음성 중에 하나님이 말, 그 얘기를 해주신단 말이에요. 칠천 명 제자를 남겨놨고 그리고 엘리사를 제자로 세워라 라고 말씀을 하시거든요. 근데 이 세미한 음성 중에도 그냥 가만히 있을 때가 아니라 요거였을 때인 거예요. 하나님한테 질문하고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까지 기다린 거죠. 그래서 그 세미한 음성 중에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말씀 붙잡고 기도하는 중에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에게 답을 주신다는 거죠. 그래서 그 칠천 명을 어 그래서 그 칠천 명이 어디에 있었나 보니까 하나님께서 여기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라는 고백이 있었잖아요. 결국에는 엘리야가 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칠천 명을 준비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게 근데 이 옛날 얘기가 아니에요. 칠천 명, 아 맞아, 뭐 칠천 명 제자 준비했다고 하던데 엘리, 엘리야 시대 때 뭐 그랬다고 하던데 이게 아니에요. 지금 이 시대에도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통해서 그리고 진짜 다른 교회의 렘넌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다른 제자들을 준비하고 계신 거예요.
아멘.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 갈등과 위기와 문제 속에서 요거를 할 수 있는 제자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아, 뭐 나는 세계복음화 하기 싫은데 나는 그냥 뭐 교회 재미없는데 난 안 하고 싶은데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너네가 좋든 싫든 하나님께서 제자로 부르셨어요.
아멘.
그래서 그거를 내 정체성을 확실히 기억하면서 음, 하나님이 나를 지금 제자로 준비시키고 계시는구나. 요거를 알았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문제나 갈등이 와도 아, 하나님이 나를 준비하고 시키시기 때문에 이 문제가 문제가 아니구나 라고 깨달을 수가 있을 거예요.
아멘.
자, 그리고 삼 번에 보면 도단성 운동의 제자는 누구일까? 라고 적혀있죠. 도단성이 어떤 곳이었냐 하면 엘리사가 제자를 기르는 알유티씨 같은 곳이었어요. 우리로 치면 제자를 기르는 곳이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도단성에서 그 오늘 성경 읽었잖아요. 도단성에서 아랍 왕이 계속 이스라엘을 정복하고 싶은데 가려고 하는 데마다 방비하고 있는 거야. 이스라엘 그 군사들이. 그래서 아니 우리 안에 지금 이스라엘이랑 소통하고 있는 내통하고 있는 작자가 있는 것 같다. 누구냐라고 하니까 아니다. 엘리사가 이스, 어, 왕께서 침실에서 하는 모든 말을 다 안다. 그래서 이스라엘 왕한테 보고하는 거다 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그러면 엘리사를 죽이러 가자 라고 해서 그 군대를 끌고 엘리사가 있는 그 도단성을 쫙 둘러싼단 말이에요. 근데 거기에서 엘리사가 키우는 제자들이 뭐라고 했냐면, 지금 큰일 났다. 어? 아람 군대가 와서 우리를 죽이려고 한다. 어떻게 해야 되냐 하면서 두려움에 떨었어요. 근데 엘리사가 뭐라고 했냐면 영안을 열으라고 했잖아요. 어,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이렇게 돼 있어요. 우리가 영안을 보, 열고 보면은 현실 앞에 당장 보이는 문제가 문제가 아닌데 영안이 닫혀있기 때문에 여, 그 영적인 눈으로 문제를 보지 않기 때문에 우리한테 문제로 느껴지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영안을 열 수 있어요, 선생님? 그러면 도대체 그 영안을 어떻게 열 수 있어요? 우리 저번에 저번 주 강단 말씀에 다 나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성령 충만 받으면 영안이 열린다고 하셨어요. 영적인 눈이 열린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이번 주에 선생님이 계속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가지고 계속 기도했거든요. 하나님, 진짜 영적인 성령 충만함을 내게 부어주세요. 그래서 진짜 영안이 열리게 해주세요. 사실 우리가 증인 되려고 하면, 복음 전하려고 하면 이 사람한테 복음이 필요하구나를 깨달아야 복음을 전할 수 있잖아요. 억지로는 사실 억지로 전하기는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진짜 이 사람한테 복음이 필요하구나 이걸 알면 우리가 복음을 전할 수 있는데 그걸 보는 눈이 영적인 눈이란, 영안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진짜 우리 렘넌트들이 하나님 내게 성령 충만 주세요. 성령 충만함으로 이 영안을 열어서 복음이 필요한 자들을 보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할 수 있는 그런 힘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결국에 도단성 운동의 제자는 누구냐? 바로 친구들인 거예요. 논, 노낸 거예요. 렘넌트들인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우리 렘넌트들을 제우, 제자로 세우셨다는 걸 알고 진짜 영적인 눈을 뜨게 해달라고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아멘.
결론으로 나의 우리 렘넌트들이 뭘 했으면 좋겠나 하면은 나의 영적인 흐름, 내 영적 흐름을 재정비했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선생님이 하나, 문제가 생겼을 때 하나님께 질문하고 기다리고 실천하는 게 제자라고 했잖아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 이 사람이 제자라고 했잖아요. 근데 우리 렘넌트들이 내가 지금 이 줄에 서 있나, 이 줄에 서 있나 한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만약에 내가 불평불만하는 그런 사람이라면 하나님, 나 불평불만하지 않고 진짜 하나님을 신뢰하고 싶어요 라고 기도했으면 좋겠고, 만약에 나는 하나님이 하나님께 질문했는데 하나님 답을 안 주시는 것 같다라고 하면, 하나님 제가 질문했는데 답 주세요.
아멘.
내가 기다릴 수 있는 힘을 주세요 하면 기도하면 되는 거고, 실천할 수 있는 힘이 없다면 하나님 내게 능력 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렘넌트들이 내가 지금 어떤 영적인 흐름에 있는지 잘 생각을 해보고 내 영적 상태를 파악을 하고 하나님께 질문을 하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렘넌트들이 선생님이 하라는 대로 그냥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냥 강단에서 뭐, 어, 이 말씀 조금 들리네 하고 그 말씀 잡고 기도하는 게 아니라 어, 그 강단 말씀에서 지금 내 상태는 어디에 있지? 나 깨닫고 그 내 상태를 강단 말씀에 적용을 시켜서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 뭐 하나님 저 세계복음화하는 제자 되게 해주세요.
음.
이게 아니라 하나님, 하나님이 나를 증인으로 세우셨다고 하는데 이 말씀이 믿기지 않아요. 아니면 나는 이거 하기 싫어요. 이렇게 솔직하게 기도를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 기도가 내 기도가 되고 강단 말씀이 내 말씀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나의 영적인 흐름을 다시 한번 살펴보고 재정비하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어요. 오늘 강단 말씀 들을 때 그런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마치겠습니다.